해솔 라인이 완성이 됐고, 지지를 한 번 두 번 받고 튀어 올랐다가 한 번 또 지지받고 꼬리 달고 올렸다가 그 다음에 뚫릴 땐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빠졌죠. 실시간으로 봤습니다, 저는. 그리고 저는 여기서 반등을 예측을 했고, 반등이나 횡보 시간이 많이 걸릴 거라 예측을 했었는데, 트레이딩뷰에 마지막에 올렸던 게 시간이 많이 필요하지 않을까 해서 올렸던 게 있는데, 그거와 마찬가지로 지금 관, 관점 변동은 따로 없고 정확히 상단 맞고 눌리고 있는 모습입니다. 그러면 당연히 지금 다 나온 상태에서는 에이비씨라고 볼 수 있죠. 근데 어, 여기도 에이비씨 A가 나왔고 에이비씨 B가 나오고 일, 이, 삼, 사, 오 C파가 나왔습니다. 그리고 이게 또 A가 됐고 B파, 그리고 일, 이, 삼, 사, 오 해가지고 에이비씨가 완성이 된 걸로 보입니다. 그러면 지금 단톡방이랑 트레이딩뷰에도 이제 계속 올려, 올려드렸지만 당연히 한 파동이 끝났으니까, 끝났다고 생각을 하니까 저는 여기서 피보나치 쟀을 때 최소한의 칠공이, 육일팔 이 정도는 내려와 주지 않을까. 지금도 그렇게 보이네요. 일단 B, 이제 이게 또 하나의 A고 이게 B가 나오고 C가 나와서 저는 개인적으로 오오나 오오 이 정도 보고 있는데, 아니면 여기서 횡보를 보고 있습니다. 횡보를 하다가 이제 한번 뚫고 뚫든지 아니면 아래로 바로 가든지 할 텐데, 일단 지금 보이는 관점으로는 B파가 나올 거고, 그 나왔을 때 그때 생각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.